안녕하세요. 바른손사입니다. 오늘은 댓글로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로 영상을 한번 구성해 봤습니다. 첫째, 사무실 이전하신다던데 이전하셨나요? 아니요, 아직 못했습니다. 열심히 손품, 발품을 팔면서 사무실을 알아보고는 있는데 아직 마음에 쏙 드는 곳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재밌는 에피소드가 한 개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카페를 하던 곳인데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한데 안에 집기가 그대로 있더라고요. 외부에는 임대라고 여러 곳의 부동산에서 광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 곳에 전화를 했죠. 전화를 걸어서 물어보니까 권리금이 천오백만 원이 있다. 위치가 너무 좋고 장사도 너무 잘 되는데 기존 임차인이 애가 나오려고 해가지고 급하게 넘기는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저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해당 물건 한 집 걸러서 빈 공실 상가가 한두 개도 아니고 얼핏 보기에도 다섯 개, 여섯 개는 넘쳐나는데 이런 현실에서 권리금이 천오백이다? 저도 제가 카페 할 것도 아니고 실제 저 같은 경우에도 제 사업체를 정리를 하면서 권리금 땡전 한 푼 못 받고 나왔기 때문에 권리금을 일도 지급할 마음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래도 근데 뭔가 석연치 않아 가지고 거기 붙어있는 다른 부동산에도 전화를 해봤습니다. 근데 여기 소장님은 기존 임차인의 계약 만기일이 이달 말까지라서 현재 급한 편이고 시설비 백오십 정도 생각하는데 조율을 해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얘기를 듣고 내가 첫 번째 부동산 계약을 했다면 생돈 천오백만 원이 날라갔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그럴 일은 없, 없지만요. 그리고 이달 말에 계약이 끝나니까 어차피 내 아니면 그때까지 가게가 나가지도 않을 시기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더구나 원상회복을 해야 되니까 기존 임차인 입장에서는 시설비는커녕 원상회복 비용만 백에서 이백은 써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결국 해당 매물은 원상회복을 해가지고 현재까지 공실로 있습니다. 요번에 이제 제가 사무실을 구하면서 느낀 건데, 임대 광고가 여러 개 이렇게 붙어 있으면 다 전화를 해가지고 크로스 체크를 해야겠구나, 그 중에 가장 정직한 중개인과 계약을 해야겠구나 싶었습니다. 아무리 경기가 어렵다고 남 뒤통수 쳐가면서 돈을 벌어서 쓰겠습니까? 구독자님들은 합격을 하시고 나서도 전문가로서 정직과 신뢰로 업무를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것이 결국 길게 살아남는 길이라 생각됩니다. 둘째, 그동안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두 번째 대학 졸업과 각종 자격증 취득을 하면서 몸을 혹사한 결과 고로 인해서 치질이라는 병을 얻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치질 수술을 했습니다. 오늘로 이제 수술하고 이십삼 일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치핵을 이제 칼로 도려내는 치핵 근본 절제술과 예전 방식인 치핵을 고무로 묶어가지고 괴사시켜서 떨어뜨리는 방, 방법인 고무밴드 결찰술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바나나 클립 시술로 총 세 개, 세 개의 치핵을 제거했거든요.
네이버나 이제 유튜브 등을 통해서 검색해보고 대략 이 주 전후면 회복이 되는구나 하고 겁도 없이 이제 막 수술을 결정했죠. 이 주 정도가 되면 통증이 좀 줄어드는 정도이고 상처가 다 아물어 가지고 완치가 되려면 삼 개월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수술하고 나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은 아 정말 괜히 수술했다. 하루에도 뭐 열두 번도 더 후회를 했습니다. 너무 아프고 특히 그 변을 볼 때는 세면대하고 문을 이렇게 잡고 보통 헬스할 때 딥스 자세라고 하잖아요. 요런 자세로, 즉 공중부양을 하는 자세로 이제 변을 보는데 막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막 식은땀도 나고 진짜 항문으로 칼을 싼다, 칼을 낳는다, 뭐 라이터불로 찢은다, 요런 표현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도 할 얘기가 많은데 요거는 다음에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요즘에는 이제 행정사, 손해사정사 일들을 어떤 것을 많이 하냐 요런 질문이 제법 많습니다. 행정사 일 중에는 최근에 현재 그 캠코의 국유지 매수 청구 관련 업무를 한 개 하고 있고요. 또 호프집에 미성년자가 모바일 신분증을 위조해 가지고 출입해서 영업정지 처분을 받게 돼가지고 그와 관련해서 이의신청 업무를 하고 있고, 손해사정사 업무는 뇌출혈 진단금 사건인데 단순히 이제 엠알아이 기계가 있는 디스크 수술 전문병원에서 뇌출혈 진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험사에서 약간 이상하게 생각해가지고 그 진단서 작성한 의사를 이제 보험사에서 만났는데 그 의사가 하는 말이 사실 나는 척추가 전문이고 이 뇌에 대해서는 잘 모른다 이래 말해버리니까 이제 보험사에서는 이제 뇌출혈 진단을 인정을 안 하겠죠. 그래서 자기네들이 이제 의료 전문을 가가지고 뇌출혈이 아니다, 해면상 혈관종에 불과하다. 즉 뭐 이게 해면상 혈관종이 뭐, 뭐냐고 하면 뇌에 있는, 뇌 속에 있는 혈관 기형이다 이러면서 이제 뇌출혈 인정을 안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진단금을 이제 받아달라고 의뢰 주신 건을 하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행정사와 손사를 가지고 있으니까 업무하기도 좀 유연하고 다방면으로 의뢰가 들어오니까 소득 측면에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아시다시피 손해사정사 일 차 교재를 요번에 출간을 해가지고 무료 인강 영상을 찍고 있고요. 결국 근데 이런 것도 손해사정사 일입니다. 현장에서 이제 손해사정 업무를 뭐 할 수도 있고 후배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 빠르게 합격할 수 있도록 강의와 책을 통해서 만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무실을 하게 되면 앞으로 이제 계획을 살짝 말씀을 드리면, 최근에 이제 부동산 시장이 너무 안 좋긴 한데 이번에 제가 이제 사무실을 재오픈하게 되면 공인중개사 사무소도 겸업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공인중개사 등록을 하려면 필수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 실무 교육을 최근에 다시 받았습니다.
이번에 또 두 번째 받으니까 아, 좀 이제 업그레이드, 교육이 좀 업그레이드 됐나 싶었는데 큰 도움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여전히. 그래가지고 뭐 이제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부동산 경기 이렇게 안 좋은데 부동산 사무실을 왜 차리려고 하냐. 근데 공인중개사는 실질적으로 부동산이 하락기든 상승기든 크게 관계가 없습니다. 물론 뭐 상승기가 좋긴 하죠. 근데 하락기에도 거래는 있습니다. 전월세도 있죠. 전월세도 있고 뭐 급매도 있고 급급매도 있고. 특히 요즘에는 영끌족들이 대출금을 갚지 못해가지고 양질의 뭐 질 좋은 이런 경매 물건들이 우수수 쏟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매 시장을 노려보는 것도 좋은 방향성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다음 주에는 경매 매수 신청 대리 등록을 위해서 매수 신청 대리 교육을 받으러 대전으로 또 날아갑니다. 실무 교육에 비해서 경매 매수 요 대리 분야는 공인중개사님들이 선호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 지역마다 일 년에 한 번씩밖에 교육이 없더라고요. 부산에는 뭐 이미 지나버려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대전으로 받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근황 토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각종 전문직 꼼수 공부법, 실무 경험 등 좋은 정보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